<laughs> 진드기 붙을까봐. 아, 붙어도 돼. 약 먹었으니까 괜찮아. 여기는 사람도 자전거도 안 다니는 데라 좋다. 근데 왜 안 다니는지도 알겠다. 풀이 너무 많아. 아무도 안 다녀서 풀이 많은 건지 풀이 많아서 안 다니는 건지. 도담아, 형아 같이 가. 형도 같이 가자. 아, 여기 사람 다녔던 길이었나 보네. 옛날에는 벤치도 있네. 도담아, 도담아, 이리 와. 도담, 이리 와. 와, 진흙 다 벗겨졌다. 준수해졌어, 도담아. 거기 들어가면 또 진흙밭이다. 거기 난리 난다. 이리 와. 새들이야, 새. 새, 도담아. 어? 가자.